카리스마 있는 모습으로 입장을 하고 있는 몬스타엑스. 네, 붙어서, 네, 붙어서, 네, 촬영을 하겠습니다. 네, 정면부터 할, 할까요? 네, 정면입니다. 자, 오른쪽을 봐주시죠. 오른쪽, 오른쪽. 네, 이어서 왼쪽입니다. 네, 슛 아웃. 네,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은, 네, 곡이었죠. 네, 몬스타엑스와도 네, 이야기를 네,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여기 계신 네, 여러분께 인사해 주시죠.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후! 몬스타엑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네, 자, 오늘 몬스타엑스의 무대를 세 가지 단어로 표현한다면, 네,
어, 일단 저부터 얘기하자면 킹왕짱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킹왕짱, 어, 킹왕짱, 어, 네, 킹왕짱, 네, 어, 엑스세대군요. 네, 좋습니다. 네, 자, 네, 세 글자, 네, 세 단어, 세 단어, 세 단어. 킹왕짱 또 두 단어가 남았어요. 네, 또 다른 단어는 카리스마.
카리스마.
네, 마지막 한 단어를 얘기해 주시죠.
카리스마.
킹왕짱, 카리스마. 이어서
행쇼.
행쇼요.
죄송합니다.
행복하십시오.
네, 죄송합니다.
아, 네, 킹왕짱, 카리스마, 행쇼. 오, 좋습니다. 자, 끝 인사해 주시고, 네, 몬스타엑스는 네, 여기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가요대축제도 몬스타엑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킹왕짱, 카리스마, 행쇼. 네, 이쪽으로 내려가십시오. 네, 자, 이쪽으로. 네, 고맙습니다. 네. 자, 몬스타엑스와.